가자.
잠깐만. 가자. 오늘 낚시하러. 가자. 가자, 가자. 느낌 좋다. 자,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반유동으로 채비할게요. 감성돔 얼굴 보호하고 싶다. 오케이, 좋았어. 우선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칠 미터에 맞춰놓고 할게요. 자, 시작할게요. 크레이 너무 꽝꽝 얼어 있어. 첫 번째 캐스팅! 와, 자리 진짜 잘못 잡았다. 와, 어, 시원하다. 아, 이거 보고 밭인가 본데? <laughs> 어, 귀 아파. 귀 몽몽해, 귀 몽몽해. 감성돔 한 마리 와라. 아, 딱 잡아야지. 귀가 아파서 안 되겠다. 한 마리 가자. 한 마리 끌고 가자. 물이 왼쪽으로 가니까 오른쪽으로 최대한 밑밥 치고 포인트 지점을 만들어야겠다. 한 마리 보고 싶다. 제발. 이번에 뭘 쪼들기시는데? <laughs> 와, 갑자기 어느 순간 조용해졌어? 가자 가자, 한 마리 가자. 칠 미터보다 더 나오는데? 수심이? 한 팔 미터? 이 주변에 저기 선상 부대 이렇게 있네. 저기 가까운데. 감성돔 잡으러 나온 배 같은데? 저것도? 나오긴 나오나 봐. 그러니까 배들이 저렇게 있지. 한 마리만 나와라. 얼굴만 보자. 아, 감시 입질 없는 것이야. 뭐야. 수심 좀만 더 줘야겠다. 배들이 이 근처에 많네. 뭐가 나오긴 나오나 봐. 배들이 이 근처에 있는 거 보니까. 감시야. 쌍바늘 채비하시네, 막대치. 오늘도 밑밥만 뿌리고 가는 것이냐. 오늘 뜻에 사용하고 가고 싶은데. 선상배가 이렇게 웬만하면 고기가 있다는 건데, 그지? 고기들이 이 근처에 있다는 건데, 배들이 여기 주변에 되게 많거든요? 아, 있을 것 같은데, 그럼. 안 나오냐. 하다 보면 나오겠지? 안 나오면 많은 거고. 고기 없는 것 같은데? 옆에 조사님도 철수하신다. 안 나오나 보다. 다 낚싯대 접으셨네.
어, 아니.
왔어, 뭐 왔어. 왔어. 한 마리 왔어, 한 마리 왔어. 제발. 제발 감시해라. 한 마리 왔어요. 왔어. 오, 힘든다. 오, 오, 씨, 뭐야, 힘든다. 왔어. 제발 감시해라. 와.
제발, 제발. 마지막 날 보고 가나요? 감시 보나요? 와. 와. 마지막 날 감시 보나요? 드디어 보나요? 아. 와. 와. 어, 아, 눈물 날 것 같아, 감시. 어, 나 어떡해. 어, 나 어떻게 눈물 날 것 같아. 선생님, 나 잡았어. 어, 어, 잡았어. 어, 어떡해, 감성돔 잡았어. 어, 어떡해. 어, 아니야, 저. 어, 어, 어떡해. 아, 아, 나 눈물 날 것 같다, 진짜. 어. 야, 약간 지금 밑밥 좀 주고 고기 안 빠져나가게.
어머, <laughs> 굉장히 크구만.
<laughs>
아니, 계속 붕게 올라오네.
끝끝내 잡아내고 간다. 내가 여수에서 한 마리 꼭 잡고 간다 그랬는데 역시 아씨, 끝끝내 잡아내는 거 봤지? 이게 인내와 끈기, 열정 이렇게 해서 잡는 거예요. 감시는 그냥 잡는 게 아니라. 신기한 게 내가 찌를 변형을 했어. 그냥 원래 어 아니 아니 아니야, 이거 알려주면 안 돼. 봤지 봤지? 지렸지? 그랜드 마스터 투 일 호대 오공공 로드입니다. 릴은 삼천 번님 원줄 삼 호, 목줄 이 호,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. 인간 승리다. 집에 가기 전에 여수에서 한 마리 꼭 보고 가겠다고 그렇게 혼자서 다짐을 했건만 기어코 보고 가네요. 금오도 섬 들어가서도 못 봤던 거를 여수 나와가지고 또 보고 가네요. 아까 옆에 조사님도 고기 안 나온다 고기 안 나온다 한 열 번 넘게 얘기해요. 나 진짜 여기 아 오늘 내가 잘못 왔구나 이 생각했거든. 딱 철수하고 접으시니까 고기 나오네. 일어나시니까 고기 딱 나오는 것 봐. 대교가 원래 물살이 좀 빠르단 말이죠. 물살이 빠른데 조금 물때긴 하지만 안에 이게 밑밥 흘러가는 거랑 찌 흘러가는 거 보면은 조류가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야, 생각보다. 정면으로 던지면 왼쪽으로 이렇게 흐르거든요. 밑밥을 아싸리 오른쪽에다가 이빠이 이빠이 쳤어 계속. 그러면 여기서 요 정도 선에 집어가 되겠구나 하고 그래서 딱 여 지점에서 문 거예요. 아씨, 말하다 걸렸잖아. 기분이 좋다. 나 눈물 날 뻔했다 진짜. 감시 얼굴 딱 보는 순간 와, 사 일 동안 그 스트레스가 풀렸어. 사 일 동안. 사 일 동안 예, 계속 꽝 치고 그랬거든요. 야, 감시가 한 마리만 들어오진 않았을 거란 말이지. 한 마리도 못 잡고 여수 뜨는 줄 알았네. 집에 갈 때 우울할 뻔했잖아.
아, 고맙습니다. 배에서 축하받았어요. 여기 축하드립니다 하는데, 아, 진짜. <laughs> 야, 이 어려운 시기에 또 하나 해내네요. 잠시 아까 지나가는 애 한 마리 들어온 거냐? 한 마리 더 없나? 끌고 가라. 아, 방금 입질이었는데. 한 마리 잡으면 갈라가는데 밑밥이 좀 남으니까 그냥 못 가겠어. <laughs> 뭐야? 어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어, 뭐야? 원줄이 터졌어. 이건 집에 가라는 징조야. 삼 자 정도 됩니다. 어, 그렇게 크진 않아서 내가 얼굴 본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다. 고마워요. 얘는 방생할게요. 얼굴 보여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 더 큰 애로 나타나라. 안녕. 하나, 둘, 셋, 뚝배기. 잘 살아라. 아, 그래도 손맛 보여줘서 너무, 너무 기쁘다. 안 돼. 안 돼. 아, 재밌었다. 너무너무 재밌었다. 아짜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푸헤헤헤헤. 푸헤헤헤.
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 내가 알아. 신들린 네 손가락. 그러니 한 번만 놀자.